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편의점 POS 사용법 키핑 쿠폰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님께서 키핑 쿠폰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서 상품을 결제하실 경우 화면을 잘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작합니다. 예, 손님께서 골라오신 상품을 모두 스캔할 거고요. 참고적으로 미리 알려드리면 요 상 동그라미에 있는 상품을 키핑쿠폰 사용할 예정입니다. 손님께서 키핑하신 상품 한 개를 곧 가져갈 예정이십니다. 자, 손님께서 키핑쿠폰 앱을 열으셨고요. 스캔합니다. 자, 여기서 화면에 보시면 이게 많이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 여기를 천천히 볼게요. 붉은 글씨로 쓰여 있죠. 키핑쿠폰 사용 시 행사 상품 미적용하고요. 여기서 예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키핑 쿠폰에서 이렇게 뜨더라도 키핑 쿠폰을 가져가실 경우에는 예를 눌러주시면 결제가 완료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잘 보시고요. 자, 밑에 하단에도 또 쓰여 있습니다. 키핑쿠폰 발급에서는 예 선택하시고 추가 스캔 후 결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에 어, 키핑 쿠폰에서 결제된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되고, 자, 터치를 누르시고 현금으로 결제할 예정이시네요. 자, 금액을 딱 맞게 주셔가지고 삼천칠백오십을 입력을 합니다. 자, 반복 입력을 누르시면 현금 결제가 완료되고요. 자, 현금 결제 영수증을 어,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손님께서 어, 현금 결제 영수증을 지금 현금 영수증이죠. 예, 그 번호를 입력해서 결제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반복 영상을 보여드리고 할게요. 먼저 상품을 스캔하시고요. 자, 참고적으로 키핑 쿠폰할 상품 예정이고요. 자, 그 상품과 수량을 동그라미 화살표에 표시를 하였습니다. 자, 손님께서 앱을 켜셔서 키핑쿠폰 사용한다고 하셔가지고 스캔을 하였습니다. 자, 요때 천천히 잘 보시면요. 어, 키핑쿠폰 사용 시 행사 미적용 할 경우 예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다가 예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요 화면이 딱 뜨면 살짝 당황할 수가 있어요. 자, 아래편에 다시 붉은색으로 다 어, 천천히 보시면요. 키핑쿠폰 발급은 예 선택하고 추가 스캔 후 결제를 선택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포스에서 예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면 자, 이렇게 표시가 나와서 어, 키핑 쿠폰을 쓰게 되는 어떤 그런 현상이 되고요. 자, 현금을 터치하시고 금액을 딱 맞게 주셨기 때문에 금액 삼천칠백오십 원을 표시를 합니다. 자, 반복 입력을 누르시면 결제가 완료되고요. 손님께서 현금 영수증을 하신다고 그래서 거기를 터치를 했습니다. 자, 지금은 손님께서 단말기에 현금 영수증 발급을 위한 어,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네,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제가 완료됐어요. 키핑 쿠폰 사용과 관련해서 혹시라도 헷갈릴 수도 있, 있으시기 때문에 자, 끝으로 한 번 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을 스캔하시고요. 자, 위에 동그라미 있는 키핑 쿠폰 사용할 예정의 상품과 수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손님께서 앱을 켜셔서 키핑 쿠폰 사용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스캔을 했습니다. 자, 이때 자, 포스 화면에 이런 표시가 나타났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읽어보시면 쉽습니다. 자, 붉은색 글씨를 보시면 키핑 쿠폰 사용 시에는 행사 미적용이 되고요. 예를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하단에도 또 보시면 붉은색 글씨로 한 번 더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자, 키핑 쿠폰 발급에는 예 선택하여 추가 스캔 후 결제 선택을 합니다. 라고 예, 노란색 박스를 표시하였습니다. 자, 잠시 후 예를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터치를 하니까 화면에서 이렇게 나타나고요. 자, 키핑 쿠폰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현금으로 결제하신다고 해서 현금을 터치하시고요. 자, 금액을 딱 맞게 주셨기 때문에 삼천칠백오십을 어, 키인을 하고요. 자, 반복 입력을 눌러서 결제를 완료합니다. 자, 현금 영수증이 필요, 필요하시다 그래서 자, 그래서 그거를 터치했고요. 자, 지금은 현금 영수증에 손님께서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계시네요. 자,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